Serin 뭐해? Serin 뭐해?
우리, 우리 엄마 매미 밥 줘야 돼.
엄마 매미 밥 주고 있어?
응. 여기.
밥 먹었어, 매미가?
응. 엄마 여기 거북이 있다.
거북이?
응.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기 거북이 있어. 어? 어, 꽃이네.
꽃이네, 거북이가 아니라.
우리 다시 거북이 찾아보자.
거북이 찾으러 갈 거야? 좀 찾아보자.
응. 응, 거북이 있어.
거북이 어디 갔지?
거북이 잊어버렸어.
잃어버렸어?
응.
그러면 우리 음... 지렁이 찾아볼까?
응.
지렁이 어딨지?
시영, 시영이 엄마랑 같이 코 잡아볼까, 엄마.
지렁이도 코 자러 갔어?
응.
그럼 개미랑 놀까? 어, 여기 개미 있다. 이리 와봐, Serin아.
개미 웃어. 개미 웃어.
어, 얘는 얘는 뭐지?
응?
얘는 뭐야?
응?
여기 뭐지?
엄마랑 같이 코 잡아보고 싶었다.
얘도 엄마랑 코 자러 가고 싶었어. 여기 개미도 있다, Serin아.
우리? 갔다. 엄마랑 같이 코 잤다. 나도 엄마랑 같이 코 잤다.
얘도 다 코 자러 갔어?
응.
응, 자꾸 어디로 가지, 애들이?
내가.
여기 개미집이다.
어, 내 빨대!
Serin아, 이거 개미집이야.
어디?
여기 안에 개미들 살아.
까?
응. 얘들아, 나랑 같이 놀자. 나와봐. 나랑 놀자.
어, 여기 왔다.
왔어, 개미가?
응. 여기 집에서 왔다.
음.
어디 갔지? 엄마가 찾아봐. 엄마가 개미집 찾아봐.
근데 여기는 큰 개미집인가 봐.
엄마가,
여기.
어, 여기도, 어, 이건 없네.
응. 거기 안에서 뭐가 나올까?
뭐가, 뭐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면 나와?
응, 기다려다.
응. 어, 여기 개미 들어간다. 개미집에. 그치?
응. 세타와.
응.
어, 여기한테 맞다, 개미.
개미 엄청 많네. 개미집 옆에는 개미들이 많지?
응. 우리 다른 거 볼까?
그래, 우리 다른 거 못 찾으러 갈까?
여기 동물들이야.
동물, 동물들 찾으러 보러 갈까? 그래, 나가보자.
그래.